수식 땅 따먹기입니다.
연산이랑 공감이야.
저에게 좀 맞춤형 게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수식 땅 따먹기는 일부터 육까지의 숫자와 주어진 연산기호를 이용하여 가로 열세 칸, 세로 열세 칸인 게임판에 타깃 넘버를 완성하는 수식을 만들어 더 많은 땅을 획득하는 팀이 승리하는 대결입니다. 일부터 육까지 숫자는 최대 두 번까지 사용이 가능하며 연산기호는 무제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
무제한.
일부터 육까지의 숫자는 붙여서 두 자리 이상의 숫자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타깃 넘버 완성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. 하나, 타깃 넘버는 최소 세 자리 이상 직선 구역이어야 하며 좌에서 우, 상에서 하로 읽어야 합니다. 즉, 이 타깃 넘버는 이백삼십구이며 구백삼십이로는 인정하지 않습니다. 둘, 타깃 넘버는 반드시 자신의 땅에서 시작하거나 끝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. 셋, 장애물 또는 상대팀 땅을 뚫고 타깃 넘버를 만들 수 없습니다. 획득한 땅 한 칸당 일 점으로 책정하며 먼저 오십 점 이상을 획득하는 팀이 승리합니다.
카이스트 팀이 선공, 서울대 팀이 후공입니다. 후공인 서울대 팀은 뒤 돌아서 주십시오. 수식 땅 따먹기 문제를 공개합니다. 선공 카이스트 팀은 제한시간 이 분 안에 타깃 넘버를 완성해 주십시오.
우리 밑으로 가야 돼. 밑으로 가야 돼. 밑으로.
어, 밑으로 가자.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 이거 다 잘 찾았거든? 근데 이, 이거, 이거, 이거만 안 돼. 이, 이, 사, 쓰지 말고 이, 사 쓰지 말고.
일 분 남았습니다.
이게 일단 이거 쓸래?
써놓으라고? 응. 네, 써놓는다, 그러면? 이거, 이거 찾고 있어. 이거 찾아줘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육오이사 정답은.
야, 이거 빨리 찾아줘.
십 초 남았습니다.
이백구십.
타, 타겟 불러, 타겟 불러, 불러.
육천오백이십사 하겠습니다. 삼 곱하기 삼의 제곱에 루트 사 제곱 빼기 육의 제곱 빼기 일 하겠습니다.
카이스트 팀 정답입니다.
내 자리, 내 자리로 스타트했다, 저기. 자, 십칠.
아, 이거, 이거 할 수 있었는데.
이백팔십, 이백팔십.
이렇게 하면 됐어.
어, 이백팔십.
아, 첫, 첫 턴이잖아. 첫 턴부터 이렇게 급해지지 말자니까.
후공인 서울대 팀은 뒤돌아 주십시오.
서울대팀은 제한 시간 이 분 안에 타깃 넘버를 완성해 주십시오.
미니멈은 다섯 개, 다섯 자리 이하는 없는 수다.
뭔데? 육사일육. 확인해봐. 일단 검증만 해줘.
개수, 개수 확인해.
어, 이 두 개, 삼 두 개,
어, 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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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서울대팀 타깃 넘버 육사일이육 괄호 오 곱하기 이의 삼 승 괄호의 삼 승 더하기 이분의 사의 사 승 빼기 일 빼기 일 하겠습니다.
서울대팀 정답입니다.
아, 나이스.
나 사일이육팔 했거든.
어? 어떻게 했어? 어? 나랑 똑같아. 나랑 거의 비슷한 거지. 골라서 한번 해봐. 나 적어놓고 있을게.
뭔 것 같은데.
타겟 넘버 사일이육팔 하겠습니다. 팔 factorial 더하기 사의 오 승 빼기 사 factorial 곱하기 삼 빼기 이 곱하기 이 하겠습니다.
카이스트팀 틀렸습니다.
어? 어? 왜?
팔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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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끝난 거 같아? 나이스.
아, 미안.
제한 시간 이 분
아, 미안. 아.
아니, 미안해. 우리 아무도 못 잡았어.
일 라운드 때부터 제 연달아진 실수 때문에 더욱 팀에게 미안했던 것 같습니다.
물론 팔을 써서 준 건 기현이었지만 받아 적으면서 팔을 쓰는 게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못한 저도 문제였기 때문에 처음 썼던 기현이를 탓할 생각은 없었어요.
지금 뭐 만들고 있어?
저거 구칠사오 팔오일.
구칠사오 팔이일?
오의 십 제곱 더하기 어, 구승 더하기 백이십일 십일의 제곱이거든. 이거 조금 변형시키면 돼. 오케이. 오에 사 더하기 육 승 그리고 삼에 삼 더하기 육 승. 오케이. 그리고 십일은 어떻게 하지? 뭐에 제곱할까? 어떤 거에 제곱이거든?
사 더하기
십일 어떻게 만들까 고민했는데
제곱이
오 더하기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일.
되나? 되나? 맞아 맞아.
어떻게 오케이. 타겟 넘버 구칠사오팔이일입니다. 구칠사오팔이일입니다.
수식은 오에 사 더하기 육 승 빼기 삼에 삼 더하기 육 승 빼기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의 제곱입니다.
정답입니다.
진짜 짜릿했습니다. 아, 이거 클릭각 떴다.